아멘. 가정이 더 가정다워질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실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면 하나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그래서 더욱더 돈독해지는 거예요. 왜 돈독해지냐면 하나님을 잘 믿으면 믿을수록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하나님이 주신, 내게 가장 주신 정말 가장 맞는 하나님이 주신 사람, 아내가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이 가장 어, 사랑, 알맞게 보내주신 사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의 그냥 그 자녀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가장 아름다운 자녀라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놓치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좋아야 내일이 좋고 좋아야 더 좋은 거예요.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지고, 여러분 사람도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좋은 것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근데 그 사람을 보면서 좋은 것들을 묵상하면 좋은 것들을 더 찾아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감사도, 감사는요, 이 발명이 아니라 발견이에요. 감사는 발견해내는 작업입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은혜도 자꾸 발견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것이 많아지면 감사한 것들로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서 하나님을 놓치잖아요. 그럼 자꾸 내 눈으로, 사람들의 눈으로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결핍이 많은 내 인생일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 나는 내가 보면서 좋아야 되는데 자꾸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봐요. 아, 다른 사람이 나를 불쌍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왜? 내가 이게 없고 이게 없고 이게 없으니까. 악착같이 그것을 채우려고 하다가 결국 무너지는 게 인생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이 얼마나 조, 얼마나 특별한지를 오늘 본문이 알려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종을 들어서, 야, 너 가서 내 아들 이삭 아내를 좀 구해와라. 여러분, 최소 육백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이에요. 십 일을 가야 됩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의 종이 나이가 팔십 세예요. 여러분, 늙은 종, 나이도 들었고, 아니 그 종 입장에서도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굳이 가야 되나? 나 말고도 종이 수없이 많은데. 그리고 굳이 왜? 나 사실 예전에 아브라함의 아들이 될 뻔한 사람인데, 아, 나 왕, 참 주인도 너무 참 너무하시지, 나를 왜 이러시나 라고 생각할 즈음에, 여러분, 그런데 그 종은요, 무엇을 확신합니까? 바로 아브라함을 확신해요.
여러분, 이 종이요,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 길을 오늘 본문에 보면 낙타 열 필을 이끌고 떠나갑니다. 그의, 그의 주인이 주었던 것들. 그런데 여러분, 이 종은 정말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에 대해 확신이 있었습니다. 확신이 있었어요. 누구 때문인가요? 아브라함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때문이라는 걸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가 이제 하란에 도착합니다. 메소포타미아 하란의 지역에 도착을 해서 그가 어떤 기도를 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낙타가 성밖 우물 곁에 꿀려 있는 상황에서 이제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올 때예요. 근데 그에게 문득 이런 기도가 막 나오는 이런 기도가 십이 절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은요, 나의 하나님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왜 그렇습니까? 나의 하나님을 지금 당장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 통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어떻게 믿음 생활하게 되었을까요? 저희 어머니 하나님을 본 거죠. 저희 아버지 하나님을 본 겁니다. 어떤 하나님이셨을까요? 가정을 유지하고 가정을 지켜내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기도하고 기도하는 자리에서 기뻐하고 찬양을 기쁨으로 삼고 교회 섬기는 것을 유익으로 삼는, 그래서 늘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왜 저럴까? 예전에 때로는 어렸을 때는 야, 이거 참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자, 자녀를 이렇게 신경 안 쓰고 매번 이렇게 기도하러 가지? 근데 오히려 그것이 자녀인 저에겐 좋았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았더라면 저에게 집중했을 텐데, 저에게 집중하셨더라면 여러분 제가 얼마나 큰 스트레스를 받았겠습니까? 늘 저에게 한 동일한 말은 딱 하나였습니다. 너는 뭐든 잘할 거야. 엄마가 기도하잖아. 저는 여기까지 지금까지 저희 어머니가 한 번도 저를 나무라신 적이 없어요. 그게 제가 잘해서가, 잘해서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희 어머니는 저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걸 내어드렸기 때문에 항상 제가 실수를 해도 실패를 해도 야, 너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아마 이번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엄마는 널 위해서 늘 기도해. 여러분, 그 어머니 하나님을 보다가 저도 어느 날 인생의 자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어머니가 바라봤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요, 이삭에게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셨던 그 하나님이 어느덧 나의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에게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던 그 하나님이 어느덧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돼 있었고, 이 야곱에게는 이제 나의 하나님이 되는 과정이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 종도 알고 있어요. 내 주인 아브라함이 특별한 사람인데 그 특별한 사람 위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이 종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기도하게 될까요? 기도는 누가 하는 걸까요? 간혹 가다가 기도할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그냥 뭐 문자 하나라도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세요. 기도 안 하잖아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할 때는요, 그 기도하겠습니다를 쓰고 바로 기도합니다. <laughs> 왜냐면 또 기도하겠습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너무 바쁠 때는 이, 이 문자를 주고받다가도 기도합니다는 얘기를 쓰지 않아요. 왜냐면 기도 못할 거니까 거짓말하고 싶진 않아요. 잠깐이라도 기도하고자 하면 제가 기도할게요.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오늘 이 종에게는 어제 칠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한 이야기가 생각나요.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여러분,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우리는 자꾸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보다 더 앞서 나갈 때가 있어요. 그때 무너지는 거예요. 어떤 성도가 되게 안정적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다양한 사람이 모여서 다양하게 살아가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있다 보면요, 달라요, 여러분. 근데 다름을 인정하기까지는요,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려요. 몇 년을 만나야 될까요? 모르겠어요. 근데 오래 만나야 됩니다. 처음에는요, 저희가 환대한다고 하죠. 처음이니까 우리 신혼부부도 처음에 결혼하고서 한 이, 삼 년은 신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서로 좀 그냥 콩깍지하신 상태에서 이 년 가니까 잘 가요. 근데 그다음부터는 뭐가 발견돼요? 빈틈이 발견되기 시작해요. 근데 그, 그 빈틈을 발견하고 나서 저걸 다르다라고 인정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 그 시간들을 감당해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메워갑니까? 우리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요, 기도로 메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놀라운 일이 생겨나요. 뭔지 아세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보다 보면, 아, 저분이 왜 저렇게 말씀하셨지? 왜 저분은 저렇게 이야기하실까? 예전에는요, 저도 막, 아, 막, 저도 막 안에서 막 나온 혈기가 있는 거죠. 그런데 자세히 보다 보니까 저분 너머에 인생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성도들 만나서 이야기해보고 어떤 이야기들 듣고 하잖아요. 저분이 어, 왜 아프시지? 아, 이전에 많은 고생과 수고가 있었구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살 수 없, 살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 있었구나. 또는 그래도 그렇게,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처음 보는 분이 뭐라고 해도요, 이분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 어떤 결, 결론이 말이 나오냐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자꾸 내가 정한 걸 가지고 막 이것 꼭 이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그게 어떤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기도 안 하는 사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기도를 제대로 안 하는 사람.
오늘 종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자, 만나게 하사. 그럼 만나게 해요. 그럼 그다음 뭐예요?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어떻게 어떻게 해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대로 이 모든 자리를 이끌어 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종도 이제 하나님이 보내실 그 사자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기도가 하나님의 생각을 앞서면 안 됩니다. 내, 내 생각이 기도를 앞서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단기 선교를 가거나 특별한 일을 할 때 항상 얘기해요. 기도보다 앞서 나가지 마라. 기도보다 앞서 나가다가 모든 자리가 무너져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에서도요, 기도보다 내 생각이 앞서 나가잖아요. 그럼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난합니다. 모든 일의 자리에서요, 흔들려요. 가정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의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보다 더 많이 내 생각이 나가잖아요. 그럼 여러분, 잘 되면 교만해지고요, 안 되면 스스로 낙심하고 좌절해버려서 옆에 있는 가장 사랑해야 될 사람을 죽여버리고 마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는요, 하다 보면서 느껴, 느껴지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의 굴곡이 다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이 자기 생각처럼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출발한 가나안은 자기가 생각한 것처럼 풍요로운 땅은 아니었어요. 왜? 오자마자 갑자기 기근이 몰려들었거든요. 충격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가 실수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다시 일어나며 제단을 쌓아요. 그럼에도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시작, 시작합니다. 그게 헤브론이었잖아요. 여러분, 오늘 종도 그것을 보고 자란 거예요. 종도 그 옆에서 그것을 봤습니다. 아브라함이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걸 아니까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구약에서는 좀 생뚱맞는 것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종이 어떤 서원을 합니까? 종이 기도를 해요. 어떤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제가 어, 특별한 이제 어, 이제 십사 절 보세요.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여러분, 지금 종이요, 특별한 조건을 걸어요. 이, 이건 구약 시대입니다, 여러분. 지금 막 그렇게 걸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요즘에도 이렇게 걸고 기도하지만, 제가 만약에 뭐야, 나 물 좀 먹여줘라 그러면 나도 물 먹이면서 낙타에 물을 먹이겠다는 사람이에요. 낙타 몇 마리예요? 열 마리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낙타는요, 어, 최대한 물을 백 리터까지 비축할 수 있습니다. 백 리터.
몇 마리예요? 열 마리예요. 여러분 지금 그 백 리터를 열 마리면 얼마예요? 천오백 리터를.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일 리터 요만한 거 아시죠? 제가 사실 뭐 가끔가다 아이들 음료수 때문에 일 점 오 리터 그거 하나 들고 가는 거, 두 개짜리 들고 가는 것도 사실 가볍진 않거든요. 여러분 지금 여자 혼자 천오백 리터를 이 낙타의 물을 먹이려면 왔다 갔다 몇 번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무모한 이러한 서원을 하지? 이게 말이 되나? 여러분 그런데 이게, 이게 무모한 서원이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의 종은요, 아브라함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또 하나는 이삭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이삭의 성격이 어떠셨을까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에 보면 이삭이 이제 이 리브가 오는 그때인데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 묵상이라는 자리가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삭이 홀로 있는 자리라는 거죠. 저녁마다 홀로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통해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이삭의 성격이 막 적극적이고 아, 막 공격적이고 진취적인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홀로 있는 자리를 즐겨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종에게 있어서는 이삭은 좀 내성적이면 그 이삭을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조금 적극적이고 좀 이삭을 좀 더 돌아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여러분 이삭의 나이가 마흔 살이에요. 여러분 예전에 결혼할 때 어른들이 하던 말씀 있죠. 아이를 잘 낳기 위해서는 아내가 건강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인 이 내용은요, 이, 이 종이요, 어, 정확한 그 이삭의 아내의 조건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조금 내성적인 이삭, 그리고 또 나이가 좀 있으니까 어쨌든 여기에 딱 맞는 사람, 그러면 요 정도 조건이 돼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사실 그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근데 이게 되겠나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이 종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가 볼 때 이게 최상이에요. 이삭의 아내로는 이 조건이 되어야 된다고 확신했던 것 같아요. 아니나 다를까 십오 절에 말을 마치기도 전에, 여러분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걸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세요. 그 일하심을 기대하고 확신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말을 마치기도 전에, 이 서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리브가는 뭐라고 표현해요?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아브라함의 동생인 나홀의 아내이면서 밀가의 아들인 브두엘의 소생이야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 아브라함의 조카 손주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워낙 늦게 낳아서 여러분 이제 이게 이제 리브가는 이렇게 됐지만 어, 이삭이 너무 늦으니까 결국에는 자기의 조카의 아, 아이가 된 거죠. 딸이 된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원하던 대로 내 혈족에게서, 왜 가나안 족속은 다 죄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 혈족에게서 원했는데 기도가 마치자마자 리브가가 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에게 물을 마시게 해라 했더니 십구 절에 보세요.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와, 이렇게 되는구나. 배불리 마시게 한대. 배불리 꽉꽉 채워서. 이 검증이 확 되죠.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요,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 여인이요, 말하자마자 이십 절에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러니까 이 여인이요, 말 마치자마자 급히, 왜 급하겠어요? 열 마리 다 먹여야 되고, 그럼 자기도 자기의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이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 정말 이 종이 원했던 여인, 그리고 자기가 그냥 기도하고 하나님이 일이 이루어질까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은요, 정확하게 자기 주인이 원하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 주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왜요? 계속 지켜보고 묵상하고 고민하고 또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 종에게 보여줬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 종도 그것을 확신하고 있어요. 기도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기도는요, 정확하게 알고 지혜롭게 가장 필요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론 살아가다 보면 기도해요. 근데 기도하다 보면 이게 맞나 싶은 생각도 들 때가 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간 지나면 알죠. 기도하면서 준비한 자리는요, 나중에 시간 지나서 그게 그때는 거절이었다고 느껴졌는데 그게 참된 복이었다는 걸 알게 되고, 아, 하나님은 정말 완전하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맛이에요. 기도하다가 여러분 낙심하지 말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는 분인데 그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는 걸 여러분 모르잖아요. 우리는 모르잖아요. 아, 기도 열심히 하는데 왜 내 자는 이렇게 살아가는 걸까? 내 기도 정말 열심히 하는데 아, 왜 내 사업이 잘 안 풀려가는 걸까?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준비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자리를 버틸 수 있었던 것이고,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가는 그 자리에 하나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기도보다 더 순탄하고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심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기도의 맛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새벽 기도를 참 좋아하는데, 뭐 좋아한다고 하는 게 이 새벽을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시간이 참 귀해요. 왜냐? 알게 됩니다, 여러분. 시간이 흐르고 나서 알게 될 거예요. 이 기도가 참 하나님과 나, 나와 단둘이. 여러분 새벽만큼 여유 있게 기도할 때가 어디 있습니까? 낮에 기도하다 보면 전화도 오고 뭐 무슨 일도 생기고. 여러분 왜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일상이 너무 바쁘니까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경험하며 기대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기도하면 순탄한 모든 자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 때로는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나중에 반드시 알게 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는 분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 있어요. 기도와 찬양이 늘 같이 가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요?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들으시고 이미 응답하시는 거예요. 빠른 건 지금 당장, 좀 기다려야 될 것은 좀 나중에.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 주신다. 그래서 그때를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급해하지 마셔야 돼요. 왜 이게 안 되지? 아, 이게 왜 이루어지지 않지? 왜 이것이 변화되지 않지? 이러면 그게 오히려 내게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오늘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 기도가 여러분의 하루를 기쁨으로 건져 올릴 수 있는 그 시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도 오늘 이 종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를 이끌, 이 자리로 이끌어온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자리까지 주님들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와옵니다. 왜냐하면 암담하고 처참하고 또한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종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와서 어떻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을 수 있을까? 그의 방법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기도하는 것이 마치자마자 하나님이 준비하신 리브가가 등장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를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주님이 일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에 나와 몇 년간을, 아니 몇십 년간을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생각할 때에 그것이 오히려 가장 큰 하나님의 답이기 때문이라는 걸 놓치지 않으며, 오늘 하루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늘 내게 주신 그 하루를 마음껏 누리며 마음껏 감사를 찾아내며 담대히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반드시 시간이 지난 뒤에 그것이 큰 복이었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